이전 강의에 이어서 그래픽 관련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윈도우 프로그램 안에서 실제로 이미지를 출력하는 그 같은 그래픽과 관련된 내용들은 굉장히 고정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를 로딩한다고 해서 바로 이미지를 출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이미지에 대한 비트맵 핸들을 얻어야 되고요. 그 비트맵 핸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과 연결을 시켜줘야만 합니까? 바로 메모리 디씨라는 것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그와 같은 메모리 디씨를 통해서 결국에는 어, 이미지를 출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코드가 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드는 항상 쓰게 되는 것이죠. 그 방법대로 써야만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윈도우 프로그램은 한 번만 익혀두면은 재탕을 하기가 굉장히 좀 용이한 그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와 같은 그래픽을, 이미지를 출력하기 위한 그 부분이 그렇게 고정되어 있는 것 반면에 또한 우리가 하다 보면은 기존에 우리가 어, 그래픽 툴, 그래서 포토샵이라든가 그림판을 통해서 만든 그 같은 이미지만을 로딩해서 쓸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어떻습니까? 프로그램 안에서도 그 같은 비트맵을 짱 생성할 수는 있겠죠. 물론 그 비트맵 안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그리기는 좀 힘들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어, 그래픽 관련 함수 중에서 그 같이 비트맵을 생성하는 함수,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어, 또 그 이미지와 함께 어떤 뭐 사각형을 그린다든가 또한 뭐 삼각형을 그린다든가 아니면 선을 그릴 때 배경이 지워지지 않으면서 어, 그와 같은 사각형이 그릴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 그래서 그 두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reate compatible bitmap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함수와 유사한 함수가 있죠. 바로 뭡니까? create compatible 디씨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화면과 호환될 수 있는 비트맵 또는 호환될 수 있는 디씨를 만드는 그 같은 함수가 그와 같은 함수 있죠. 그래서 역할은 임의의 크기, 우리가 크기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크기를 지정해서 비트맵을 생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함수 원형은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create compatible bitmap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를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get디씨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width, height 넣어서 그 가로 세로 크기를 지정을 하게 되면 리턴된 타입이 뭡니까? 비트맵 핸들이죠. 아하, 우리가 로드 이미지를 이용해서, 그렇죠? 우리가 전에 어, 그 파일에 어, 저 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어, 그 이미지를 로딩할 때 무엇을 썼습니까? 어, 로드, 그렇죠? 이미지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함수를 이용했었죠. 그래서 이와 같은 함수를 이용할 때도 리턴되는 타입이 뭐였습니까? 바로 비트맵 핸들이었죠. 아하, 비트맵 핸들을 얻으면은 이미지를 이제 우리가 로딩해서 출력할 수 있지 라는 것을 이렇게 연관시켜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을 하는데요. 음, 이미지를 출력하는 방법은 앞에 설명드렸듯이 고정적이죠. 그래서 그 고정적인 방법에 무엇을 합니까? Create Comfortable Bitmap을 통해서 비트맵을 생성한 후에 그 비트맵을 그냥 출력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자, 클라이언트 영역이 이백, 이백으로, 이백, 이백으로 맞춰놓고요. 그 다음에 비트맵 크기도 또한 이백, 이백으로 이렇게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디씨, 우리가 비트맵을 생성한 후에 메모리 디씨로 올리게 되면은 까맣게 나옵니다. <laughs> 그렇죠? 까맣게 나오기 때문에, 어, 흰색으로 우리가 다시 변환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그와 같은 메모리 디씨에다가 우리가 직접적으로, 어, 값을 넣어줄 수가 있죠. 무엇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픽셀 하나하나마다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 메모리 디씨를 전체를 한, 하나의 색으로 왕창, 어, setup을 해줄 수 있는 그 같은 함수가 있죠. 바로 pet blit라고 하는 그 같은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자, 그렇게 한 후에 메모리 디씨에, 아하, 메모리 디씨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형, 기본적인 사각형은 뭐 어떻게 됩니까? 그 선이 바로 검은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와 같은 검은색의 사각형이 이와 같이 출력되는 그 같은 프로그램을 작성해 봄으로 통해서 아, 이와 create bitmap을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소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소스는 create comfortable bitmap을 통해서 실제로 출력하는, 코드를 통해서 비트맵을 생성해서 출력하는 아, 그와 같은 코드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자, 일단은 출력하기 때문에 더블유엠 paint라는 부분에서 그와 같은 부분들을 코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일 먼저 create comfortable bitmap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나오듯이 일단은 비트맵에 대한 핸들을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create comfortable 디씨를 통해서 현재 화면과 호환될 수 있는 디씨를 얻습니다. 당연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select object를 통해서 어허, 메모리 디씨의 비트맵을 어떻게 합니까? 딱 결합을 시켜주죠. 결합을 시켜줌으로 통해서 이젠 비트맵이란 핸들은 없어져도 이제 메모리 디씨만으로도 충분히 그 이미지에 대한 부분들을 전부 다 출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delete object를 통해서 비트맵을 날려줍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비트맵에 대한 메모리 디씨의 내용을 어떤 색? 흰색으로 한 번에 뻥 전부 다 채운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그것을 좀 더 쉽게 해줄 수 있는 함수, 그래서 pet blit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해당되는 메모리 디씨 영 콤마 영에서부터 아, 크기 이백, 이백이었죠. 그래서 이백, 이백만큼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옵션이 있는데요. 어, 이 옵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블랙리스트 있고 뭐 whitelist도 있고 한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엠에스디를 반드시 찾아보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whitelist로 이렇게 어, setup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함을 통해서 흰색이 칠해지고요. 그 다음에 rectangle 되어 있죠. 어, 어디다 그립니까? 에이치디씨에다 합니까? 아니죠. 어디다가? 메모리 디씨에다 출력하는 것이죠. 메모리 디씨에다가 출력을 해주고 오십 오십에 백오십, 백오십의 크기만큼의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자, 그런 후에 bitblit를 통해서 현재 화면 디씨에다가 뭐 메모리 디씨, 그렇죠? 메모리 디씨의 내용을 화면 디씨로 복사를 해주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디씨는 이와 같이 delete 디씨를 통해서 삭제를 해줍니다. 왜? 메모리가 잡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함으로 통해서 아까와 같이 프로그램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사용하는 비트맵을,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항상 그림판에 그려서 뭔가를 그 파일을 로딩해서 뭔가를 할 수, 하는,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느냐, 어, 이게 아니라 있느냐, 그 방, 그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코드를 통해서도, 어, 비트맵을 생성할 수가 있다는 것을, 어, 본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어, set 알오피 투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그래픽 툴을 만들 때, 어, 많이 사용되는 그와 같은 부분인데요. 자, 이와 같은 set 알오피 투는 여러분들이 엠에스디엔을 반드시 찾아보셔야만 해요. 왜냐하면 set 알오피 투에는, 어, 우리가 어, 여기서 소개하는 것 외에도 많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래픽 툴을 작성할 때는 뭐 필요에 따라서 setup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역할을 일단 먼저 보면은 현재 출력화면, 현재 출력화면 뭡니까? 배경화면이겠죠. 그렇죠? 배경화면이 있는 상태에서, 어, 펜과 브러쉬를 다 섞습니다. 그렇죠? 펜과 브러쉬를 섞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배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각형을 그냥 그리게 되면은 그 배경이 지워지고 사각형 흰색, 아, 검은색이 나오고 안엔 흰색으로 칠해진 이와 같은 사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하면요. 하지만 set 알오피 투를 우리가 어떤 어떤 식으로 setup을 하게 되면은, 어, 배경은 그대로 있고요. 그냥 선만 이렇게 되고 그 안에 있는 브러쉬가 투명 브러쉬가 되도록 그것을 아주 간단하게 setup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함수가 바로 set 알오피 투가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여기 나오듯이 활용은 여기 나오듯이 배경이 있는 화면에서 도형 및 선을 출력할 때, 어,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함수의 원형은 에이치디씨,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어, 아까 같은, 어, 디씨에 적용하려고 하면은 메모리 디씨에다 해야 되겠죠. 메모리 디씨에다 배경도 그려놓고 선도 그리고 다 하기 때문에, 어, 메모리 디씨에다가 이 set 알오피 투 그래서 메모리 디씨를 여기다가 지정해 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raw mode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draw mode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 black, not, exclusive or pen, 그 다음에 not, 뭐 pen, white pen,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뭐 픽셀 값을 항상 뭐 영으로 한다, 그렇죠? 화면 색상의 반대로 픽셀을 지정한다. 그 다음에 펜과 화면의 색상을 뭐 섞어서 뭐 어떻게 한다, 뭐 이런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그 하나의 배경을 이미지를 로딩한 상태에서 사각형을 그려보세요. 사각형을 그려보시면서 이와 같은 옵션들을 한번 설정을 해보세요. 설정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본다고 하면은, 어, 지금 뭐 이렇게 쭉 설명해놨지만, 어, 이게 실제로 어떤 식으로 출력되는지 여러분들 잘 상상이 안 갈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해보시면서 확인해 보면은, 아, 이런 것이 되는구나 라는, 이런 출력이 되는구나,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어, 배경으로 사용할 간단한 이미지를 하나 로딩을 하세요. 그렇죠? 로딩하고요. 그래서 로딩한다고 하면은 로드 이미지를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드래그, 주로 이것은 드래그 할 때 많이 쓰는데요. 마우스를 드래그 합니다. 마우스 드래그 하게 되면은 드래그 했다고 하는 그 같은 이미지가 있죠. 음, 마우스가 클릭된 위치부터 마우스가 이미, 움직이고요. 움직이면서도 어떻습니까? 그 마우스에 대한 좀 세부적인 그 같은 메시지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이 잘 안 나시면은 다시 마우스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은 그 드래그에 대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어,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그 다음에 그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드래그 영역이 출력되도록 프로그램을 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 제가 썼던 그 책인데요. C를 이용한 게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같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표지에 있어서 드래그를 했을 때 보통 드래그를 하게 되면 안이 하얗게 칠해지는데, 어, set 알오피 투를 어찌어찌 셋업 하게 되면 안이 투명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스 한번 볼까요? set 알오피 투에 대한 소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윈도우 procedure가 가장 중요하니까 윈도우 procedure를 쭉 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도 메모리 디씨를 static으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현재는 이미지를 한 번만 로딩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쓰기 때문에, 어, 그 메모리 디씨가 계속 유지가 되, 되어야만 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static으로 했고요. 또는 정적 변수, 아, 전역 변수에도 무관하겠죠. 자, 그 다음에 비트맵 한번 쓰고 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역 변수. 그 다음에, 어, 요 비트맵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현재 출력하고자 하는 그 같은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한 구조체가 바로 이와 같은 부분이죠. 그래서 메모리 디씨를 얻었을 때 비트맵의 구조를, 어, 얻어낸 후에, 정보를 얻어낸 후에 또한 더블유엠 페인트라는 부분에서 이제 출력하기 위해서, 어, 지금 이와 같이 정적으로 이렇게 선언했었죠. 그래서, 어, 그 실제로 코딩하는 그 위치가, 메시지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와 같이 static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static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요. 실제 드래그하는 그 좌표, 그렇죠? 드래그한 좌표가, 어, 마우스의 위치도 들어오겠지만 또한 그 마우스의 위치를 통해서 출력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더블유엠 페인트라는 메시지도 발생되기 때문에 윈도우 procedure가 매번 호출되죠. 그런데 이것이 로컬로 잡혀 있다고 하면은 그 좌표의 그 위치를 잃어버리겠죠. 그래서 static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이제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돼요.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미지가 한 번 로딩되어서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create window, 그래서 create, 아, wm create라고 하는 메시지는 create window라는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 한 번 발생하는, 어, 왜 그렇습니까? create window라는 함수를 한 번 호출하기 때문이겠죠. 아, 그때 발생한 메시지가 요거인데요. 그래서 이와 같은 메시지 안에서는 주로 초기화에 대한 그와 같은 내용들에 대한 코드를 작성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전체 프로그램에서 오로지 한 번만. 자, 그래서 create comfortable 디씨를 통해서 메모리 디씨를 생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파일로부터 로딩하기 위해서는 load image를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전 강에서도 어, 요 사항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 옵션들이 좀 길다고 했었죠. 하기 때문에 엠에스디엔을 반드시 찾아보시고 그 엠에스디엔을 봤을 때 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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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들로 구성하면 되겠지 라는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습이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할 수 있고요. 자, 그런 후에 get object를 이용하죠. get object를 이용하고 비트맵 핸들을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구조체 메모리 주소, 그렇죠? 아, 구조체 크기, 그 다음에 구조체 메모리 주소를 이와 같이 setup을 하게 되면은 해당되는 비트맵 핸들을 통해서 비트맵에 관련된 정보를 이 구조체 안에 다 저장을 해줍니다. 자, 그런 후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select object를 통해서 어, 현재 비트맵을 메모리 디씨로 올리고, 그 다음에 어, 비트맵을 날리죠. 그 다음에 드래그죠. 자, 드래그. 마우스가 다운되었다. 즉, 클릭됐다는 얘기는 바로 어, 마우스가 드래그하는, 쭉 드래그하면 이 시작점부터 끝점, 그죠? 드래그 쭉 하게 되면 시작점과 끝점, 클릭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똑같죠. 예, 똑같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와 같이, 그쵸? 이와 같이 해서 엑스와이, 그 다음에 엑스와이, 그 다음에 이것은 무엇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까? 아하, 윈도우 프로그램에는 L param 또는 low, low 파, 아, W param을 통해서 low word, high word를 통해서 각종 정보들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button down이라는 그 같은 메시지를 알고 있으면은 이 부분을 찾아가면요, 엠에스디엔을 찾으면 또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에프원 그렇죠? 이렇게 이 부분을 클릭해 놓고 에프원 키를 누르게 되면 어, 익스플로러가 띄워지면서 자동으로 엠에스디엔과 연결되죠. 그러면은 요런 상황들이 나옵니다. 또한 요 매크로 함수 외에도 또 다른 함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엠에스디엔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드래그 한다는 것은 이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동하지만 그냥 이동하나요? 아니죠. 왼쪽이 클릭된 상태에서 쭉 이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W param에 이와 같이 엠케이엘 버튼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 코드가 같이 넘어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아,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강의와 그다음에 그 전자책을 찾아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부분 마우스 move까지 기억나시면 이렇게 해놓고 마우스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엠에스디엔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런 후에 어떻게 합니까? L param을 통해서 low word를 통해서 X, high word를 통해서 Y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드래그 상태이기 때문에 invalidate를 통해서 출력을 해달라, 무엇을 해달라, 이와 같은 엑스와이 좌표를 출력해달라. 그리고 이 좌표를 이용해서 무엇을 합니까? 이제 그 사각형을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set 알오피투가 실제 적용되는 그 위치는 바로 더블유엠 paint라는 이 부분입니다. 그렇죠? 왜? 더블유엠 paint가 실제 출력하는 그 부분에 해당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더블유엠 paint 메시지를 통해서 뭔가를 출력하려고 모든 코드를 다 집중을 해놨죠. 자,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비더블유디를 통해서 현재 메모리 디씨에 있는 내용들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set 알오피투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현재 에이치디씨, 그죠? 현재 배경이 여기 지금 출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출력된 그 에이치디씨의 모드를 바꿉니다. 저 어떻게? 여기 나오듯이 not exclusive, exclusive or와 pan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에 대한 설명은 우리가 어, 뭐 말로서는 하기 드리기 힘들고요. 아무튼 이 부분을 setup을 해서 여러분들 하시게 되면 가운데가 뻥 뚫린 그와 같은 그 부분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직접 setup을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 옵션을 바꿔보세요. 바꿔보시면 어떻게 출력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ectangle 하죠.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그쵸? 에이치디씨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출력해 주시면은 현재 배경이 에이치디씨에 출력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모드를 변경해서 또한 그 사각형을 이제 그 화면에다가 바로 출력하도록 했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와 같이 어, 드래그를 했을 때, 그쵸? 이와 같이 떴다고 했을 때 확대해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쭉 드래그를 하면은 물론 깜빡임이 좀 발생을 하지만, 그쵸? 지금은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안이 텅텅 빈, 그쵸? 이와 같은 어, 윈도우를 출력을 하, 어, 출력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깜빡이는 부분이라도 이것은 또 따로 우리가 처리를 하면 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이언트 영역을 전체를 다 매번 지우고 그리도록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같은 이제 깜빡임을 줄이기 위한 뭐 더블 버퍼링이라든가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에이치디씨에다가 바로 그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메모리 디씨로 옮겨와서 거기서 그린 후에 이제 에이치디씨로 이렇게 해도 무관하죠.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에이치디씨에다가 바로 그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원본에 대한 이미지가 훼손이 되죠. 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화면에다가 에이치디씨가 그린 상태에서 거기에서 뭔가를 처리하도록 이와 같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그래픽에 관련된 함수까지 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어, 요 함수들 중에서 어, set 알오피 투는 활용도가 상당히 높으니까요. 요것만큼은 좀 기억을 해 두시고 어, 지금같이 옵션을 바꿔서 이 프레임에서 옵션을 바꿔서 어, 드로우 모드를 옵션을 바꿔서 어, 셋업을 해서 실제 출력해보는 거기까지 여러분들 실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의에서는 충돌 체크 함수에 대해서 제가 어, 연이어서 또 강의를 쭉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